난초. 이병기. 한 손에 책을 들고 졸다 선뜻 깨니 드는 볕 비껴가고 서늘바람 일어오고 난초는 두어 봉오리 바야흐로 벌어라. 새로 난 난초 잎을 바람이 휘젓는다. 깊이 잠이나 들어 모르면 모르려니와 눈뜨고 꺾이는 양을 차마 어찌 보리야. 산뜻한 아침볕이 발틈에 비쳐들고 난초 향기는 물밀듯 위로다. 잠신들 이 곁에 두고 차마 어찌 들이야. 오늘은 온종일 두고 피는 줄줄 나린다. 꽃이 지던 난초 다시 한데 피어나며 고적한 나의 마음을 저기 위로하여라. 나도 저를 못 잊거니 저도 나를 따르는지 외로 돌아앉아 책을 앞에 놓아두고 장장이 넘길 때마다 향을 또한 잃어라. 빼어난 가는 잎새 굳은 듯 보드랍고 자줏빛 굵은 대공 하얀 꽃이 멀고 이슬은 구슬이 되어 마디마디 달렸다. 본디 그 마음은 깨끗함을 즐겨하여 정한 모래틈에 뿌리를 서려두고 미진도 가까이 않고 위로받아 사느니라.